직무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때가 악합니다. 어떤 말씀을 가지고 직무를 다하나에 따라 인생이 완전히 반대의 삶을 살 수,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저는 온전한 복음을 깨달았습니다. 시름시름 병들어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은 병든 닭처럼 그런 삶을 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일 초도 살 수 없습니다. 호흡을 주관하는 성령님이 우리에게 후 하고 호흡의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께서 치유의 능력으로 제게 역사하셔서 온전한 복음을 깨닫고 영과 육이 완전히 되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직무를 줬습니다. 그것이 바로 디모데에게 준 직무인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에게 준 직무지요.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행복해졌습니까? 저는 저를 행복하게 해준 이 복음, 나는 의인이야, 난 성령 충만하다, 난 건강하다, 난 부유하다, 난 지혜롭다, 난 평화를 가졌다. 한 아이가 아는 선배가 새벽 기도를 다니면서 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를 하고 또 신앙생활을 잘하는 선배가 있다고 하, 했습니다. 저는 잘 모릅니다. 그냥 전화 통화를 하는 중에 어, 딸과 전화 통화를 하는 중에 저를 바꿔달라고 해서 통화를 해본 적은 있습니다. 한번 통화했었는데 저보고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머니 참 차분하시고 어떻게 이렇게 말씀을 잘하셔요? 그래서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분이 제가 어, 유튜브 박미혜TV 유튜브를 음, 보게 되었는데 제 딸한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어쩌면 그렇게 확신이 차 있고 카리스마가 넘치고 그 신념, 그러니까 확신하, 확신이 차 있다는 거지요. 그런 말을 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는 확신에 차 있습니다. 의롭고 성령 충만하고 건강하고 부유하고 지혜롭고 평화롭고 새 생명이 넘치는 이 확신이 차 넘칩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이 확신에 대해서 확고합니다. 자신감이 넘칩니다.
그것이 우리 안에 살아계신 주님이 주시는 확신인 것입니다. 우리의 확신이 아닌 주님의 확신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직무, 이 복음이 저를 행복하게 해줬기 때문에 그 어, 정말 누리고, 누려보지 못했던 이 복음의 행복함이 제 배에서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 배는 누구의 배입니까? 성령님의 배입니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성령님의 배. 그 배가 영원히 샘솟듯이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처럼 터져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배에서 이렇게 생수가 터집니다. 허탄한 것, 우리가 율법적인 행위를 해서 내가 뭘 해서 내가 의로워진다, 내가 성령 충만해진다, 나 건강해진다, 내가 부유해진다, 내 지혜로워진다, 난 평화로워진다, 내 새 생명이 넘친다, 이런 허탄한 것을 여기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따르, 따르지 말라. 진리를 찾아라. 그, 귀를, 여기 바울이 말한 것처럼 귀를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듣는지 삼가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는 온전한 복음을 전하지, 전하는 곳에만 가서, 복음을 전하는 자리에만 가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주도권을 잡아야 합니다. 율법적인 행위를 가르치는 그곳에 가서 우리가 듣는다면 그것이 묻어옵니다. 여러분, 난 믿음이 강해. 그래서 복음을 들으면 나는 그, 아니, 그, 그런 말을 들어도 난 괜찮아. 난 큰 믿음, 큰 믿음이 있어. 하나님의 믿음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난 들어도 상관없어. 웃기지 마십시오. 제가 너무나 행복해서 복음을 전하고 싶은 이 간절함이 솟아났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중에 어떤 음, 전도사를 만났습니다. 근데 그분의 전도사, 전도사님이 그 언니가 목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주 율법적인 행위를 가르치는 그런 말을 저에게 쏟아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니 또한 그 교회, 언니가 거기에 교회를 하기 때문에 그 전도사님이 그런 말을 하길래 저는 그 목사님을 만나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해서 돌이켜서 자유를 선포할 수 있도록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 어떻게 할까요? 물어봤습니다. 성령님께 여러분 물어보는 이 삶, 우리의 모든 문제, 우리가 누구를 만날 때 성령님 어떻게 할까요? 만날까요? 말까요? 이것을 물어보는 걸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저는 사람을 만날 때 특히 조심합니다. 그래서 성령님 어떻게 할까요? 이 문, 이렇게 묻는 것을 복음을 깨닫고 계속 습관처럼 했습니다. 누구를 만나는가? 정말 이건 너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성령이 어떻게 할까 했을 때 김열방 목사님께 전화를 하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 전화했더니 전도사님, 복음을 전하는 자리 아니면 가지 마십시오. 그래서 어, 그, 그 전도사가, 전도사님이 음, 금요 예배에 같이 가자 했는데, 어, 그래서 그게 말씀을 일방적으로 듣는 거 아닙니까? 듣고서 그 목사님을 끝나고 예, 만나서 얘기를 나눌 하려고 저는 가려고 했습니다. 오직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근데 딱 주의 종이 말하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래서 아, 성령께 물어봤더니 답을 주시는 겁니다. 아, 묻지 않았으면 내 마음대로 가서 듣다가 며칠 동안 또 나, 저도 하나님 믿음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믿은, 믿음이 있다고 저기 고백하고 그렇게 살면 그 우리 안에 하나님의 믿음으로 하루하루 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믿음이 있지만 거기에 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의 종을 통해서 말씀하신 거는 순종하는 것입니다. 즐겨 순종하는 것. 그래서 즐겨 순종했을 때 저에게 며칠 동안 그 말씀을 듣고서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귀를 조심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큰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일에 분별을 하면서 또 주의 종의 말을 듣고 또 그 행했을 때 그 믿음을 계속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 듣는 것, 또 말하는 것, 어떤 말을 선포하느냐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말하고 내가 듣고 내가 삶 속에 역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입 조심하십시오. 말을 할 때 한 번, 두 번, 세 번 내가 이걸 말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생각을 하고 말을 하십시오. 그러면 한 번, 두 번, 세 번 생각하면 말하기도 싫어집니다. 그 습관이 계속 유지되게 됩니다. 이 말하는 습관 고쳐야 됩니다. 욱하는 성질에 모든 걸 잃게 됩니다. 정말 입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나왔습니까? 잠언에. 말에 대한 그게 얼마나 입이 중요하면 하나님께서 이 잠언을 통해서 말하라는 거에 대해서 했습니까? 그 말을 다스리지 못하면 잠언을 계속 읽으십시오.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저절로 입을 다스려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잠언을 읽으라고 하시면 그거에 순종해서 잠언을 계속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하십시오. 그러면 이것이 내 마음에 칵 박히게 돼서 말하는 것도 싫어지고 오직 천국의 속성들, 믿음의 말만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라고 이렇게 잠언을 주셨고 또 성경을 주셨습니다. 입 다스리는 거, 또 듣는 거, 모든 부분에 우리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령님의 통치를 받아야 합니다. 그 성령님의 통치를 받는 그 비결은 성경을 읽고 또, 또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 어떻게 성령님 할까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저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성령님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여기 음, 모든 일에 신중하게, 모든 일에 신중하게 한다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모든 일을 가볍게, 가볍게 하는 건 뭡니까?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기 때문에 모든 일을 가볍게 하는 겁니다. 아, 내가 할 거야. 어, 이거? 어, 어, 이거, 어, 그래. 이거 쉬워. 그냥, 아, 생각나는 대로 해버려. 그러면서 성령님의 인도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가볍게 일을 처리하다 보면 결실은 다 육신의 생각들로 인해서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 모든 일에 신중하게 해서 고난을 받으면, 우리의 고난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두 다 짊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을 즐겁게, 기쁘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고난을 가볍게 우리의 짐을 예수님께로 다 넘겼습니다. 고난을 다 넘겼기 때문에 모든 일에 신중하게 하는 것 또한 우리가 모든 것을 주님께 넘겨야 됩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부탁합니다. 하며 당연하게 신중하게 모든 일을 처리해서 열매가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에 성령님께 도움을 부탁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님께 도움을 부탁하는 삶.